십일 번 제이드 스타금입니다. 이 아이는 지금 한 엽으로, 와, 돌기도 멋있고 한 엽으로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. 지금 피, 색깔도 주황빛으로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? 너무 예쁜 아이고, 요 옆에서 보시면 층수도 이렇게 좋은 아이입니다. 자, 자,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너무 반듯해서 하나 나무랄 데 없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 사이즈는 약 구 센티미터입니다. 구 센티미터이고 판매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. 얼른 찜하셔서 데리고 가시길 바랍니다. 십이 번 마리아 철화금입니다. 자, 이 아이 지금 사이즈가 엄청 크게 지금 엮임도 요렇게 요렇게 밑에서 끝에서 끝까지 요렇게 잘 엮여 있고, 금도 지금 은은하게 아주 예쁘게 잘 들어있는 반듯한 마리아 철화입니다. 이 아이 사이즈는 자, 구 센티미터입니다. 구 센티미터이고 이 아이 판매 가격은 육만 원에 드립니다. 어, 오늘 되게 착한 가격인데 예쁘신 분들은 얼른 찜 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십삼 번 마리아 철화금입니다. 자, 이 아이는 수형이 요렇게 엮임 사이즈랑 수형이 요렇게 반듯하고 끝에서 끝까지 요렇게 엮임이 쫙 잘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층수 또한 이렇게 좋은 아이입니다. 자, 이 아이, 자, 지금 금이 은은하게 아주 잘 들었고 예쁜 아이입니다. 이 아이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입니다. 그리고 판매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. 자, 요, 아, 오늘 요 마리아 철화가 어, 엄청 예쁜 아이입니다. 얼른 찜 해주시길 바랍니다. 다음은 십사 번 마리아 복륜금입니다. 아, 지금 여기 햇빛 때문에 여기 해, 색깔이 지금 요 사진상 조금 어둡게 나오는데 실제는 요거보다 더 예쁘고 블링블링합니다. 자, 이 아이도 지금 금이 어느 한쪽 치우침 없이 나무랄 데 없이 예쁘게 잘 들어있는 아이입니다. 자, 이 아이 가까이 요 입장 한번 보세요. 그 가쪽으로 금 나오는 거 한번 보세요. 자, 이렇게 이 아이 지금 밑에 커팅 단수를 보면 이렇게 단수가 좋은 아이입니다. 자, 이 아이가 지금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넘치니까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입니다. 십삼 센티미터이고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. 자, 가까이 한번 더 보세요. 자, 요렇게 요렇게 금이 예쁘게 잘 들고 있는 아이입니다.
십오 번 마리아 복륜금입니다. 지금 이 아이도 지금 사이즈도 엄청 좋고 지금 금 발현도 너무 잘 되고 예쁘게 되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너무 늦은 시간이라서 그런지 화면이 영 잘 받지를 않아요. 이 화면 어두운 거 보다가 더 금빛이 더 블링블링하고 예쁜 아이입니다. 자, 이렇게 이 아이도 층수가 이렇게 높고, 자, 사이즈를 보시면 이 아이 중품에서 대품으로 가는 아이입니다. 사이즈는 약 십삼 센티미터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 판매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. 자, 여기 가까이서 한번, 자, 지금 한번 보세요. 이렇게, 자, 금이 이렇게 예쁘게 잘 들고 있는 아이입니다. 어, 예쁘신 분들 얼른 찜하셔서 데리고 가시길 바랍니다. 다음은 십육 번 콩마리아 철화입니다. 자, 이 아이 지금 색감 한번 보세요. 아, 이 영상으로 지금 내가 보는 것보다가 이렇게 색깔을 다 담을 수가 없어서 조금 아쉽습니다. 자, 엮임도 한번 보시고요. 자, 이렇게 엮임이 좋은 아이고, 자, 이렇게, 이렇게 층수도 좋은 아이입니다. 자, 이렇게 색감 한번 한 번 더 보세요. 그리고 이 아이 사이즈는 약 팔 센티미터입니다. 그리고 오늘 요 십육 번 콩마리아 철화 판매 가격은 이십삼만 원입니다. 다음은 십칠 번 콩마리아 철화입니다. 자, 이 아이, 자, 엮임이랑 색감 한번 보세요. 여기에서 여기까지 쭉 한번 둘러보시면 이렇게 엮임이 잘 엮여 있는 것을 아실 겁니다. 자, 여기 층수도 이렇게 좋고 색감도 이렇게 예쁘고 예쁜 아이입니다. 자, 콩값이 예전보다가 좀 조금 내려가서 오늘은 아주 착한 가격 이십삼만 원에 드리고, 이 아이 사이즈는 자, 약 팔 센티미터입니다. 자, 오늘, 오늘 판매는 여기까지 드리고, 어, 오늘 또 즐겁고 활기찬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